안녕하십니까. 주식계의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100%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가진 오늘 코스피 지수는 4800선을 돌파를 하면서 또 한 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또 반도체 업종, 그리고 또 원자력 이쪽 관련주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자, 보면 오늘 코스피 지수가 1.76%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4081.15를 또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장중 바로 뭐 동시호가 직전에 코스피 지수가 4084.09까지 이렇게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뭐 코스피 지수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지만은 코스피 시장에서 상승 종목이 305개, 하락 종목이 566개. 그러니까 하락 종목이 거의 상승 종목 대비해 가지고 배죠. 자, 이것은 한미 정상회담을 시작으로 10월 FOMC 회의, 그리고 또 미중 정상회담, 뭐 이런 굵직한 이벤트를 앞두고 여기에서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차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심리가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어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뭐 지수는 상승했지만은 하락하는 종목이 상승하는 종목보다 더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어요. 자, 오늘 보면은 코스피 시장에서 기관이 5,697억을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외국인이 104억을 매수, 그리고 또 개인이 5,239억을 이렇게 매도를 했죠. 그렇지만은 오늘 지수는 어제 뭐 이렇게 0.8% 하락을 딛고 1.76%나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기관 중에서 오늘 금융투자라는 것은 이제 증권사예요. 증권사 프로그램에 의한 매수, 이것이 1조 1,000억씩이나 들어왔고, 연기금이라든가 뭐 투신이라든가 보험, 뭐 은행, 기타 금융 모두 다 이렇게 매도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죠. 자, 보면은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시가총액 종목이 대다수가 상승을 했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전자 우선주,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차, HD현대중공업, 기아, 그리고 네이버, 한화오션, 뭐 삼성물산 이런 종목은 상승을 했는데, 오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KB금융, 뭐 셀트리온 이런 종목은 조금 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늘 상승한 종목 중에서 반도체, 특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7%나 이렇게 급등을 했죠. SK 하이닉스는 7% 급등을 하면서 55만 8천 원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또 역시 최고가를 기록을 했는데 하이닉스가 오늘 급등한 것은 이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 실적에서 영업이익이 지금 보면은 11조 하고도 무려 3,834억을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분기별로 사상 최고치의 실적을 발표한 그런 그 영향 때문에 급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밤 사이에 보면은 그 젠슨황 그러면 엔비디아의 CEO죠. 자, 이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말이에요. 지금 뭐 AI 관련주에 대해서 또 이렇게 그 거품 우려를 이렇게 그 덜어주는 그러한 그 투자 심리를 또 여기에서 보였어요. 뭐 대규모 그 투자를 발표하면서 결국은 이런 거품론이 사그러지게 됐죠. 그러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무려 4.98%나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그 영향으로 또 미국의 3대 지수 모두 다 그 상승을 한 이러한 덕분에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그 상승을 했어요. 뭐 삼성전자는 오늘 1,000원 올라가면서 1.01%죠. 10만 500원을 기록을 하면서 하루 만에 10만 전자를 되찾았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오늘 또 원전주가 강세요. 지금 원전주 쪽에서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11.57%나 급등을 했어요. 트럼프 행정부가 이 웨스팅하우스하고 원전 도입 가속화를 위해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뭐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결국은 이게 뭐 미국뿐만 아니라 또 한국 기업들도 미국 신규 원전 사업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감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11.56% 올라갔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뭐 건설 관련, 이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엔지니어링이죠. 이 건설 보면 현대건설, 뭐 한전기술 이런 종목군들도 역시 오늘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에요. 야, 근데 뭐 시장의 관심사는 뭐니 뭐니 하더라도 이 한미 무역 협상이죠. 자, 한미 무역 협상. 자, 이것이 타결되느냐 안 되느냐 이쪽에 포커스가 뭐 여기에서 다 쏠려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그동안에 뭐 대통령실은 양국 간 견해가 적지 않다 이렇게 밝혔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전에 에이펙 정상회의 최고 경영자 서밋 특별 연설에서 한국하고 이 무역 협상 이것은 마무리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근데 이 장이 끝나고 나서 결국은 이렇게 한미 무역 협상이 타결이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뭐 3,500억 달러. 자, 이것을 이제 미국에다 투자하기로 했는데 이 중에서 2,000억 달러는 현금, 그리고 나머지 이제 1,500억 달러. 자, 요것은 말이에요. 이게 이 조선, 이쪽에 조선업 협력자 자금, 소위 말해서 요거는 이제 한국 기업들이 이쪽에 이제 투자를 하겠죠. 그리고 또 2천억 달러에 대해서 현금도 뭐 1년에 최대 200억 달러. 그러니까 한국 정부에서 이 외환 여기에 대한 또 지출 여력 등을 고려해 가지고 200억 달러씩 여기에서 최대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자, 이러면서 상호관세, 그리고 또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 이러한 관세를 25%에서 15%로 낮추기로 결정을 했어요. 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현대차, 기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현대차가 2.99, 기아차가 1.94로 마감을 했죠. 지금 요 보면은 지금 현대차가 13.97%, 기아가 1.48% 이렇게 그 급등을 하고 있는 이러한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한미 간에 이렇게 그 바로 무역 협상 이 타결, 이것이 제일 큰 뉴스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런데 지금 말이에요. 글로벌 투자은행이죠. JP모간. 이 JP모간에서 말이에요. 또 이게 국내 증시에 대해서 아주 불을 붙이는 이러한 또 레포트를 내놨어요. 코스피 지수가 1년 이내에 지금 뭐 6,000포인트가 갈 거다, 이렇게까지 여기에서 전망을 내놨어요. 이 실제로 공신력이 있는 기관, 이런 그 소위 말해서 뭐 해외 대형 그 투자은행 이런 데서 코스피 6,000을 언급한 것은 처음입니다. JP모간은 기업 그 구조 개선 그리고 또 정책 효과 뭐 이런 것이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 이렇게 그 판단하면서 주가 조정이 온다면은 무조건 매수로 이게 임해라, 소위 말해서 매수의 기회로 삼으라, 이렇게 그 얘기를 했어요. 야, 그리고 또 JP모간이 말이에요. 다른 것보다도 이게 29일 날 이제 그 레포트를 냈는데 레포트 제목이 코스피가 5,000포인트 가능하다. 그리고 조정은 추가 매수 기회다. 뭐 이런 그 제목을 냈어요. 그러면서 이게서 그 12개월 내에 일단 5,000포인트 가는 것은 뭐 이렇게 뭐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면서 전망치를 일단 상향 조절을 했고 최대가 6,000포인트예요. 최대. 그러니까 5,000포인트는 뭐 어느 정도 갈 가능성이 많지만은 최대 6,000포인트도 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거기에다가 또 지금 현재 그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올라온 것이 너무 과도하지 않느냐, 뭐 이런 그 얘기가 있지만은 한국은 아시아에서 최고 선호의 그 시장으로 상승 여력이 여전히 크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올 들어가지고 코스피 지수가 약 한 그 70% 상승을 했어요. 그렇지만은 valuation 면에서는 글로벌 증시나 아시아 증시 평균 대비해 가지고 훨씬 낫다. 이렇게 그 분석을 해놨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JP모간은 코스피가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보다도 3차 상법 개정 등 그 지배구조 개선 정책 이것이 제대로 된다면은 무려 여기에서는 추가로 상승하면서 6,000포인트도 갈 수 있다. 이런 전망. 야, 이게 꿈 같은 얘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 당선됐을 때 6월달 이때 여기에서 국내 증시 자기가 임기 내에 5,000포인트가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 뭐 4,000포인트를 넘어서 가다 보니까 5,000포인트는 지금 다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년쯤에. 그리고 또 뭐 6,000포인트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야, 대단합니다. 거기에다가 또 JP모건은 말이에요. 코스피의 그 우리가 이제 PER 주가 수익 비율이죠. PER을 13.2배로 이렇게 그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에요. 요거가 지금 현재로서 1.34배입니다. 그런데 글로벌 평균의 그 PER이 21.4배예요. 21.4. 그리고 또 PBR은 3.65배입니다. 그리고 또 아시아 쪽의 평균의 그 PER 요거가 16.1배예요. 그리고 또 PBR 요게 2.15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시아 쪽이나 이 글로벌 증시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13.2배 훨씬 낮아요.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그 PBR도 마찬가지 이렇게 다 낮은 이러한 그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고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그 외국인들의 비중, 이 외국인들의 그 코스피 비중 이렇게 보면은 34.58%예요. 34.58. 이게 최대로 많았을 때가 2019년 말 이때가 38.15%. 여기에까지 올라가려면 아직까지 더 외국인들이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지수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 증시는 PER이나 PBR이나 이것이 글로벌 증시, 아시아 증시 대비해 가지고 아직도 낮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JP모간이 추천하는 이 업종 이런 것이 뭐냐? 여기에 보니까 JP모건이 말이에요. 메모리 반도체. 이 메모리 쪽을 굉장히 그 AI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 업종, 그리고 또 지주, 그리고 또 금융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선, 그리고 또 방산, 이런 게 방산, 뭐 원전, 이런 업종에 대해서 이렇게 그 비중 확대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뭐 이렇게 그 2차 전지, 그럼 2차 전지하고 그 다음에 또 자동차, 2차 전지, 자동차, 요거는 그냥 중립이에요. 중립. 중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 바이오, 이 바이오하고 이 반도체 이거를 뺀 다른 그 기술주 이런 것들은 비중 축소 이렇게 냈습니다. 비중 축소. 그러니까 결국은 메모리 반도체 이쪽이 다 집중돼서 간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또 종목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거기에다가 또 뭐 현대차 이런 종목군들을 아주 또 여기서 추천하는 종목으로 여기서 내세웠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기대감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그 기대감. 그동안에 우리 증시가 아시아 증시 대비 글로벌 증시 대비 해서 가지 못하고 우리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이 저평가다. 우리가 그 글로벌 증시 대비해 가지고 저평가 국면에 있다. 이제는 제대로 이게서 그 이 평가를 받으면서 코스피가 올라간다면 6,000포인트 올라간다면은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0만 원인데 한 20만 원까지 가야 되겠죠. 그죠? 20만 원. 그런 얘기가 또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그렇다고 지금 삼성전자 지금 여기에서 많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 지금 당장 삼성전자 뭐 사가지고 코스피 지수 지금 뭐 5,000포인트를 넘어서 최대 6,000포인트 이게 이렇게 그 12개월 내에 간다. 이런 그 JP 모간이라든가 이런 그 글로벌 증권사 이렇게 그 투자 소위 말해서 투자은행이죠. 이런 데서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막 금방 가는 게 아니에요. 가다 보면 주가가 올라서 조정받고 막 이런 식으로 가게 돼 있어요. 최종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 방송을 들으면서 여기서 많은 분들은 55,000원에 여기에서 그 매수를 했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여기에서 그 고대역폭 메모리 HBM, 자, 이것을 납품을 엔비디아에서 하지 못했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하이닉스가 100% 소위 말해서 그 마켓 쉐어를 독점하고 있었어요. 삼성전자는 공급하지 못해서 이제 삼성전자는 소위 말해서 기술적으로 끝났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뭐 여기저기에서 삼성전자 뭐 팔아라, 부도가 나네, 뭐 이제는 삼성전자 끝났네. 그래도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계속 그 재방송 무료로 듣는 분들을 위해서 삼성전자는 지금 하이닉스는 HBM3 이쪽이지만은 삼성전자는 HBM4 이거를 겨냥해 가지고 여기 개발이 끝나서 이때부터 다시 또 납품을 시작하고 그러면서 주가는 올라갈 거다. 결국은 제 얘기가 맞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방송 들으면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게 얼마예요? 80%가 넘게 올라왔어요. 80% 다 수익이. 지금 여기서 못 사가지고 막 그 어쩔 줄 모르지 모르는 그런 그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뭐 계속 오늘 또 보니까 뭐 사고 있어요. 지금 오늘 여기서 보시다시피 지금 삼성전자 쪽에 오늘 개인들 여기에 산 거 이게 보면은 7,100억을 샀어요. 외국인들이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그 매도가 굉장히 셌어요. 보니까 1790억을 매도했고 그 다음에 기관이 990억을 이렇게 그 매수를 했습니다. 하이닉스에 오늘 그 매수한 거를 보면은 하이닉스는 기관이 여기에서 1730억을 매수했고 외국인들이 1400억을 매도했어요. 기관이 697억을 이렇게 매도를 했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일단은 차익 실현하고자 하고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지수가 지금 현재로서 뭐 삼성전자 13만 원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증권사에서. 그죠? 그렇지만 이게 금방 가는 것이 아니라 좀 조정이 왔다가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정 시 분할 매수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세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또 제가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리딩, 뭐 무료 리딩 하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 바닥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하면서 비중 확대를 했어요. 그래서 이 무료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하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그 반도체 관련주 소위 말해서 매수 포인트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그 잡아주고 매도 포인트도 잡아주고 그럴 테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서 들으세요. 그리고 제 방송을 잘 따라하면은 여러분들이 투자금 한 5천만 원 정도 가지고 한 달에 꾸준하게 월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또 이렇게 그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제 방송 들으면서 이렇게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 방송을 한 14년 정도 들었어요. 근데 투자금 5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꾸준하게 이렇게 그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 7월 달에 이렇게 1,300만 원 수익 내셨죠. 8월 달에도 1,300만 원, 9월 달에는 뭐 1,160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셨어요. 그리고 또 그 여러분들이 무료 방송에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1,000만 원 수익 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뭐 500, 600은 기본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제가 누구나 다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대박 낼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 9,600만 원을 매수해 가지고 수익금 2억 4,300이에요. 수익률이 252%. 또 이것뿐만 아니라 또 이게 보면은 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억 2,600을 매수해 가지고 수익금이 6억 1,900, 수익률이 488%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종목 이렇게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 서진 시스템이라는 종목, 이거는 말이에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또 추천을 했어요. 서진 시스템 여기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얼마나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굉장히 이 당시에 여기에 뭐 19,000원에서 2만 원 사이죠. 그죠? 지금 여기서 3만 원 정도 올라왔으니까 뭐 50% 이상 이렇게 그 수익이 나고 있고, 거기에다가 또 산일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그 매수하라고 했던 거기가 바로 이 위치입니다. 여기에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이건 뭐 이 정도 와서 매도했고, 지금 여기에서도 또 매수하라 그랬어요. 이만큼 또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무료 방송을 오시면은 소위 말해서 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또 그 고른 종목으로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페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서 구독을 누르고 그 다음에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그 카페가 링크가 돼 있어요. 이걸 클릭을 딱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카페에 또 딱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안정모의 주식투자 이렇게 카페에 들어오신 다음에 카페 가입을 한 다음에 카페 활동을 조금 좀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천년화랑님의 매매 기법, 황고수의 매매 기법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천년화랑님 매매 기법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천년화랑님은 제 방송을 14년을 듣다가 2023년도에 85세 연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투자금 1억으로 한 달에 1,000만 원에서 많게는 3, 4천만 원씩 수익을 내셨는데, 이렇게 그 매매 일지라든가 뭐 이렇게 그 매매 기법, 공부하는 방법 이런 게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여기에서 오셔가지고 요것을 잘 따라서 배우면은 여러분들 누구나 다 꾸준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종목을 또 공부하는데 오늘 종목은 SNS텍. 자, SNS텍은 얼마 전에 제가 또 추천을 했던 종목이에요. 바로 여기서 이렇게 그 추천을 했다가 뭐 이만큼 올라왔는데 또 수익을 실현했는데 또 다시 또 매수 기회예요. 그러니까 매수 기회 오면은 무조건 또 사는 거예요. 왜? 우리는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실제로 SNS텍은 이 바닥 2만 원, 19,000원부터 올라오기 시작을 해가지고 64,000원, 3배 정도 올라왔어요. 3배 정도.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지금 보유하고 있으면서 쭉 가져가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것이 이렇게 그 한 7만 원 이상, 뭐 이게 그 보면은 뭐 7만 원 이상 목표 주가를 보시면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지금 요때 매수해 가지고 이게 눌림목이라 그랬죠. 요런데 매수해서 이렇게 그 수익을 냈고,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눌림목이에요. 자, 첫 번째 21선이 우상향, 21선이 여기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눌림목, 주가가 올라가다가 눌림목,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게 눌림목. 이 눌림목이라는 거는 이 CCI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을 때가 매수 포인트예요. 그 여기에서 매수하는데 매수 포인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걸 한 번에 안 사고 세 번에 분할 매수. 그리고 또 주가가 올라오면 두 번에 분할 매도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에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밀리면은 손절. 이 네 가지 원칙을 잘 지키면서 매매하면은 여러분들은 투자금 한 3천만 원에서 한 5천만 원 이 정도 가지고 한 달에 꾸준하게 월 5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수익 낼 확률은 85%다. 이렇게 그 보시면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그 회사 뭐 재무 상태라든가 이런 거 제가 뭐 계속 그 여러분한테 또 이렇게 그 알려드리고 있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요거 두 가지라 했어요. PBR, PER. PBR 3 이상이면 고평가예요. 투자할 때는 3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PER 요게 10 이상이면 고평가. 투자할 때는 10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여기에서 39.4는 좀 고평가예요. 이게 또 조금 좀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뭐 투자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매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 투자라는 것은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를 사가지고 장기로 가져가는 거고, 매매라는 것은 이런 눌림목에서 사서 이런데 사서 이렇게 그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금 한 3천에서 한 5천만 원 이 정도 가지고 한 달에 꾸준하게 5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매매 횟수는 한 5번 정도에서 한 10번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아무리 못 벌어도 여러분들 한 300만 원 정도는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이 회사는 뭐 반도체 장비 회사예요. 뭐 중요한 것은요, 이게 지분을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에서 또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에서 8% 지분을 가지고 있는 반도체 장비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뭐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blank mask 제조 판매를 하는 이런 그 회사. 자, 그러면 매출이 2,400억에 영업이익이 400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렇게 영업이익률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19.98%, 한 20% 되죠. 그 다음에 PBR, 주가 순자산 비율, 현재 주가가 55,700원이에요. 요거를 나눠줍니다. 뭘로? 여기 보면은 BPS라고 있어요. 한 주당 자산가치 13,345, 13,345 이렇게 나눠줘요. 나눠주니까 4.2. 요거는 뭐 3보다 조금 크죠. 고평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PER, 주가 수익 비율. 현재 주가가 55,700원이에요. 요걸 나눠줘요. 뭘로? 여기 보면은 EPS 한 주당 벌어들이는 돈 2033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요게 27.55. 이건 10보다도 훨씬 크죠. 요거는 좀 고평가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 요걸 뭐라 그랬어요? 실전 매매라 그랬죠. 실전 매매. 자, 실전 매매인데 3천만 원을 가지고 자기가 매매를 했을 때 요거를 어떻게 하나요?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렇게 세수로 이렇게 나누세요. 1차 매수에서는 40%, 4, 32, 1200만 원. 그 다음에 2차 매수에서는 30%, 3, 3은 9, 900만 원. 그 다음에 3차 매수에서는 30%, 3, 3은 9, 900만 원. 이렇게 세수로 나눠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1차 매수 하는 거예요. 이게 1200만 원을 매수를 해요. 근데 매수를 했는데 하자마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죠. 먼저 올라가는 경우. 올라오면은 1200만 원만 매수하고 더 이상 매수하지 마세요. 올라오면은 플러스 5%에서 절반, 플러스 10%에서 전량 이렇게 매도하고 나오세요.
이 막상 1200만 원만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오니까 1800만 원이 있네. 야, 이거 다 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초보자들이나 하수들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삽니다. 올라가면 다행이지만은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손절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여튼 고수들은 항상 분할 매수하고 하수들은 항상 한 번에 다 사고 한 번에 다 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차 매수한 후에 방금은 올라갔지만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내려오면 어떻게 합니까? 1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러면 2차 매수하는 거예요. 2차. 2차 매수가 이렇게 900만 원 사요. 2차 매수한 후에 또 마이너스 5%가 또 내려왔어요. 그 여기서 3차 매수하는 거예요. 이렇게 3차 매수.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예비 자금이 딱딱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심리가 안정이 되는 거예요. 심리. 뭐 내려오면 돈이 있기 때문에 더 사면 되지 뭐 이런 생각. 그래서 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지고 분할 매수 세 번을 하는 동안에 주가는 쭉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85%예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플러스 5% 올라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그럼 15%는 뭐냐? 이거는 내려갈 수 있는 확률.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갈 수 있는 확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내려오면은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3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 또 내려온다. 그럼 이때는 손절하고 나오세요. 이거 괜히 버텼다가는 저 바닥에다 던진다고요. 아셨죠? 그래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지고 분할 매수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것이 수익을 이게 낼 수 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또 우리가 주가가 쭉 내려와서 바닥치고 올라가다 눌러줘요. 눌러주면서 세 번의 분할 매수하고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밀리면 손절. 이 중요한 것은 위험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이 위험관리 철저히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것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관리 철저, 심리적인 안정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제가 가르치는 대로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2억을 가지고 자기가 투자를 하고 매매를 한다 했을 때 5천만 원은 이런 식으로 매매해서 월 한 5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1억 5천, 1억 5천은 여기에서 또 이렇게 그 저평가 우량주, 뭐 삼성전자, 기타 이게 저평가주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 그런 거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시면은 여기에서 뭐 3배, 4배, 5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뭐 우리 증시 지금 여기에서 JP 모간에서 6,000포인트까지 1년 내에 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일단 뭐 5,000포인트 가는 거는 이렇게 그 어느 정도 뭐 기본적이고 많이 가면 6,000포인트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말고 조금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눌러줄 때가 분명히 옵니다. 이때 매수의 기회를 잡아야지. 지금 여기는 좀 어정쩡해요. 비중 실기가. 알았죠? 여러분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무료 방송에 오시면은 제가 이런 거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